그림 같지?
엄마, 어디로 너무
응? 도아야, 왜 갑자기 안경 썼어?
도아, 도아?
응.
도아, 이따가 다, 다 와도.
다 와서?
어.
멋지다. <laughs> 도아 멋지네. 안경 누가 사줬어요?
엄마.
<laughs>
엄마.
아빠가 사줬는데?
아빠가 사줬다는데?
아빠 돈으로 샀는데? 좋아요? 왜 대답이 없어?
아빠가 사줬어? 엄마가 사줬어?
아빠.
<laughs> 아까는 엄마가 사줬다며.
<laughs>
<laughs> 잘 들고 있어?
엄마 또 있잖아.
아니, 엄마 거. <laughs> 성공! 왜 그래?
엄마, 이거 누가 또 해봤는데?
누가 버렸지?
응.
어, 쓰레기 버리면 안 되는데.
<laughs>
도아, 윙크. 엄마처럼 윙크 해봐. <laughs> 한쪽 눈만 감아봐야지. 이렇게? 입은 왜 그래? <laughs>
엄마,
어?
근데 도아, 하나만 학교 모르겠는데?
음. 엄마가 알려줄게. 눈을 크게 떠. 크게 떠. 그 다음에 한쪽만 씩 감아. <laughs> 우와. 마법사 같다. 새가 도와소네. 우와. 다시 해봐. 다시 해봐. 우와, 안 떨어지네. 우와, 멋지다.
<laughs>
엄마, 근데 떡볶이 더 딸게 들어야지.
응? 그건 너무 추우면 어떡해.
아니야.
또?
너 그러면 입을 덮으면 되잖아.
응, 그래. 거리 이불 덮고 누우세요.
엄마 좋아, 이상하게 덮어?
아니, 멋지게 덮어봐.
이상하게 덮고 싶은데?
그래, 그럼 이상하게 덮어. 로아는 이불 안 덮어?
네, 왜 왜 왜
잘 자.
엄마,
예뻐.
나 바닷가 운동.
무게, 무게도 있어? 와, 뭐야?
우와, 되게 좋다.
새우패드시게?
<gasps> 우와. 잠이 덜 깼어?
아니? 도아가 어디 앉을까? 나 도아가 어디 앉을까?
응.
도아 어디 앉아?
거기 앉아?
어.
<laughs> 알았어.
엄마 어디?
얘들아, 뭐해?
나무, 나무, 나무.
나무?
이거 좀 살려. 엄마. 응, 응, 뭐, 뭐, 뭐. 엄마,
아, 수영 잘하네.
아니야. 벌레 아니야. 벌레 아니야.
응?
오늘요?
어?
오늘.
그네 타러 가자, 일로 와. 여기 자전거 주차해. 자전거 주차해. 멋지다.
감기 걸리니까 안 좋다니.
여기 먹어.
응?
엄마, 엄마 얼음이 있으니까 좀 물 맛이 나는데?
그래? 그러면 국물을 더 줄까? 아니면 콩나물이랑 같이 먹어봐.
엄마 오빠를 가자.
고기도 먹어야지.
엄마 오빠가 가자.
야, 동아, 네 우유 있잖아.
알았다. 도아야, 우산 잘 잡아.
엄마 이거.
<laughs>
엄마
아니, 우산 잘 잡아.
가자.
어?
네.
형아들, 저기 놀고, 놀고 있지?
엄마 그네 그네 타고 있어?
그네? 아니, 자전거 타고 있어.
엄마 좋아 그네 타고 갈래.
그래.
그네. 엄마 그네 더 빨리 밀어줘야 돼.
도아 날아가면 어떡하지?
아니야, 안 나가.
그럼 꽉 잡아야 돼.
에, 더 높이 밀어줘야 돼.
응.
출발.
출발. 잠깐 멈춰.
내가 부었대. 왕왕 왕왕 친구들의
나비.
나비.
나비 맞아요?
난 이거 제일 어려운 거네. 민무게.
음, 뭘까요?
벌레야, 벌레.
벌레예요? 어, 벌레였구나. 애벌레예요?
아니,
그럼 무슨 벌레예요?
개미벌레.
아, 괴물벌레구나. 로아는 뭐야?
꽃게, 꽃게.
꽃게야?
위. 또로로.